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록자는 다니엘이며 기록 시기는 주전 606년에서 536년경입니다. 성격은 예언서이며 기간은 약 60년입니다. 수신자는 포로생활 초기에 바빌론에 거하던 유다 백성입니다. 주제는 느부갓네살로부터 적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이방인 왕국들에 관한 예언과 역사, 모든 왕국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목적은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왕국에서 하늘의 별들처럼 영원히 빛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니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나의 재판관이다를 뜻합니다. 다니엘은 정치인으로서 선지자의 역할을 수행하였으며 그리스도의 천년왕국 때까지의 온 세상 왕국의 변천을 미리 본 선지자로서 이방인 역사의 아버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방인의 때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핵심장은 2장으로서 느부갓네살의 꿈과 해석입니다. 핵심절은 이들 왕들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결코 멸망하지 않는 한 왕국을 세우시리니 그 왕국은 다른 백성에게 넘겨지지 않을 것이요 도리어 그 왕국이 이 모든 왕국들을 쳐부수고 멸하여 영원히 설 것이니이다. 2장 44절입니다. 핵심 단어는 왕국이며 57회입니다. 핵심구는 마지막 날들의 2장 28절입니다. 다니엘서의 그리스도는 돌 2장 35절과 45절, 하나님의 아들 3장 25절, 인자 7장 13절, 메시아 9장 25절입니다. 영적 교훈은 그리스도께서 왕국을 가져오신다입니다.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면 이 책의 저자는 다니엘입니다. 이 책에 기록된 연대는 BC 607년에서 BC 534년 사이입니다. 다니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이라는 뜻입니다. 다니엘은 에스겔과 마찬가지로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었습니다. 그는 왕족이나 고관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한 지위와 신분에 걸맞게 그는 왕궁에서 공직자로 일할 수 있도록 훈련을 받았습니다. 동방 궁전의 오염된 분위기 속에서도 그는 홀로 경건하고 훌륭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느부갓네살 왕에서 코레스 왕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장수를 누렸습니다. 그는 예레미야와 에스겔 그리고 회복 후의 대제사장 여호수아, 에스라, 스룹바벨과 동시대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서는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선지서들 중 하나이며 신약에 기재된 예언에 없어서는 안 될 서론을 이룩했으니 이 신약 예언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곧 교회의 배교와 죄의 사람인 멸망의 아들을 제시함과 대환란과 주의 재림과 부활과 천년왕국 설립 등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무엇보다도 이방인들의 때에 관한 예언자로서 독보적입니다. 그의 환상은 이방인 세계 지배 권력이 대환란과 함께 마침내 종말을 고하고 메시아의 왕국이 건설될 때까지의 전체 과정을 멀리 내다보고 있습니다. 유대인 랍비들이 다니엘을 선지자로서 증오하게 된 이유는 요한계시록이 신약의 완성과 그리스도의 재림의 간격을 정확히 메우는 것처럼 다니엘서가 구약 정경의 끝과 그리스도의 초림 사이의 간격을 메꿔주기 때문입니다. 신구약에서 이 두 권의 책은 서로 보충해 줍니다. 그들은 서로 필요할 때마다 서로 겹치고 지지하며 보완해 줍니다. 탈무드는 다니엘이 선지자라는 것을 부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탈무드를 부인하셨습니다. 다니엘은 1장 1절에서 2장 3절은 히브리어로 기록되었고 2장 4절에서 7장 28절은 아람어와 약간의 칼데아어로 기록되어 있으며 8장 1절에서 12장 13절까지 다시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개신교, 유대인, 카톨릭 학자들 역시 이 책을 거부합니다. 그 이유는 이 책에는 세계의 역사에 대한 네 가지 설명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네 가지 설명에 대해서는 모두 세상은 멸망의 아들이 유엔을 지배함으로써 끝난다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네 가지 설명은 2장, 7장, 8장, 11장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설명들을 통해 역사는 그 범위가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다니엘 2장에서는 네 왕국이 나온 후 끊겼다가 적그리스도 왕국이 나오고 7장에서는 세 왕국이 나온 후 끊겼다가 적그리스도의 왕국이 나오며 8장에서는 두 왕국이 나온 후 끊겼다가 적그리스도의 왕국이 나옵니다.
11장에서는 한 왕국, 즉 적그리스도와 그의 왕국이 등장한 이후에 그들 네 왕국의 흥망성쇠에 대해 기록했다고 합니다. 예언은 영감의 증거인데 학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손에 들자마자 영감을 없애버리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끝으로 유대인 랍비들은 다니엘서의 예표론 때문에 다니엘서를 써먹지 못하고 있습니다. 5장에서 다니엘은 삼위일체의 세 번째 위격이신 성령의 예표이며 6장에서는 두 번째 위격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그들은 다니엘의 이름을 에스겔 14장 14절에서 찾았기에 다니엘을 모세 이전에 살았던 불특정한 성도로 취급해버리고 그의 예표는 어디에서 사용해도 가능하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다니엘을 비평하는 데 역사하는 영은 성취된 예언을 부인하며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사탄을 은폐하는 영입니다. 다니엘서를 분석하겠습니다. 머릿말과 예루살렘 점령기에서 느부갓네살 즉위 2년까지의 다니엘 개인의 역사 1장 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환상과 그 결과들 2장 1절에서 4장 37절. 첫 번째, 느부갓네살의 환상과 그 해설 2장 1절에서 49절. 두 번째, 용광로에서 구하여짐 3장 1절에서 30절. 세 번째, 느부갓네살의 환상과 그 의미 4장 1절에서 37절입니다. 벨사살과 다리오 치하에서의 다니엘의 개인 역사 5장 1절에서 6장 28절. 첫 번째, 벨사살의 잔치 5장 1절에서 31절. 두 번째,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구하여짐 6장 1절에서 28절입니다. 다니엘의 환상들 7장 1절에서 12장 13절. 첫 번째, 네 짐승 환상과 그 해석 7장 1절에서 28절. 두 번째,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과 그 해석 8장 1절에서 27절. 세 번째, 70주의 환상 9장 1절에서 27절. 네 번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환상 10장 1절에서 21절. 다섯 번째, 다리오에서 세상 끝까지의 환상 11장 1절에서 12장 13절입니다.